안녕하세요, 정진쌤입니다. 오늘은 헨리 젖은머리 가일 스타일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 다슈 컬크림과 그리고 분무기, 그리고 고정을 시켜줄 스프레이 먼저 준비를 할게요. 먼저 컬크림을 손바닥에 덜어줘야 되는데요. 컬크림은 손바닥을 펼쳐서 동전 500원만큼의 크기 정도 양을 덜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 분무기로 덜어준 부위에 분무를 해주신 다음에 촉촉한 만큼 분무를 해주시고 손바닥으로 비벼주세요. 충분히 비벼주신 다음에는 그리고 묻혀준 부위를 손바닥으로 펼쳐서 올백으로 넘겨주셔야 되는데요. 이때 넘겨주시면서 손바닥에 묻혀있는 제품을 머리에 꾸기꾸기 주먹을 쥐면서 묻혀주신 다음에 그리고 끝쪽 부위를 이용해서 머리의 결 하나하나를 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제품을 발라주실 때 가르마 양이 부족한 부분은 뒤쪽으로 넘겨주시고 가르마 양이 많은 부분은 손끝으로 이용해서 앞으로 내려주세요. 전체적으로 제품을 발라주셨으면 좀 더 디테일하게 결의 흐름성을 뒤쪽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그리고 뒷머리 부분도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손끝을 이용해서 결의 흐름성을 잡아주시면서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잡아줄게요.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이 남은 제품으로 쥐었다 폈다 하면서 볼륨감을 살려주세요. 마무리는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발라주는 게 아니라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뿌리 쪽에만 스프레이를 뿌려주세요. 전체적으로 스프레이를 뿌려주셨으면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볼륨감이랑 그리고 정돈을 한번 해주신 다음에 닿지 않았던 곳에는 다시 한번 스프레이를 뿌려주세요. 스프레이를 뿌려주신 다음에 몇 초 동안에는 액상이 굳혀지지가 않기 때문에 좀 더 굳혀지기 전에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조금 더 섬세하게 머리의 볼륨감과 그리고 정리정돈을 할게요. 오늘은 지속성이 오래 가야 된다면 머리의 끝쪽 부분에만 스프레이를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스타일링이 끝났는데요. 오늘은 젖은 머리 헨리 가일 스타일을 보여드렸고요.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손쉬운 스타일링과 이쁜 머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